자, 엌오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게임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요청을 해주셨어요. 떴니? 전반 떴니? 가라! 어, 안 떴어. 이러면 끊었다 가는 게 좋다. 반지가 아예 안 뜨면 끊었다 가는 게 나아. 전반이 네 개, 다섯 개 있고요. 음. 복수 반지가 하나도 없네. 예. 와, 이억 오천 있어요. 많다. 오만 루비 있으시고요. 총력전은 오늘 희귀가 되셨네요.
기대하라고.
음.
자,
오늘 희귀가 되셨고, 어, 일단 캐릭터들 상태부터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무탑 이백 층까지 깼고, 십팔 다시 삼십, 십삼 다시 이십구. 악몽 더 미셔야 되겠네. 자, 캐릭터부터 봅시다. 파이가 일 초월이고, 다른 주, 다른 구세나 없고, 음, 태연, 루,
지금,
빛의 뜻을 섬
레?
귀족처럼 우아하게.
<coughs> 타카로리, 파스칼, 세인, 지크 다 육 초고, 리나도 육 초 넘겼고, 오메. 실드님 질문이 뭘까요? 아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했는데 뭘 하고 싶으신 걸까 지금? 서-, 영지를 밀고 싶으신 걸까? 음,
지금 날 깨운 거야.
빛의 뜻을 섬기는 자여.
결투장에 올라가고 싶으신 걸까?
귀족처럼 우아하게.
세팅이요? 세팅이 잘 되어 있는지라. 음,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이해도가 딸린다. 뭐에 대한 이해도가 딸리신 걸까?
어리석구나.
총력전이요?
음, 희귀까지 올라오셨고 고급을 어떻게 썼는지 봐야 되겠네. 일 번부터. 예? 일단 이거부터 하셔야 됩니다. 캐릭터에는 물리 공격력을 쓰는 캐릭터가 있고 마법 공격력을 쓰는 캐릭터가 있어요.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외적으로 특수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음, 폭탄을 터치는 뭐 이런, 혹은 멜키르 같이 역류 요런 게 있습니다. 자, 근데 기본적으로 이 물리 공격력 애들과 마법 공격력 에이디와 에이피는 섞이면 안 된다. 음. 좀 전에 연희가 여기 있었죠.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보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 아군의 물리 피해량 증가가 있어요. 만약에 얘가 여기 들어간다 쳐. 얘가 이거를 올려줄 수 있는 애가 없죠. 그죠? 어, 빨갱이는 빨갱이끼리 놀아야 됩니다. 음. 마찬가지로 어, 마법은 뭐 없긴 한데 여기 연이 보면은 자, 모든 아군 마법 공격력 증가가 있어요. 어, 이게 만약에 여기 들어간다 치면은 사실상 없는 패시브다. 의미가 없다. 네, 일로 가야 되고 여기고 일로 가야 되고 얘가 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가는 게 맞겠죠. 음, 콜트 빼고 아일린 넣을까? 콜트 삼 초? 나, 나쁘, 어, 그러면 이렇게? 음, 해, 흠, 비슷하네. 음. 속공이 낮은데? 어떻게 하냐, 이거. 속공이 너무 낮은데? 그리고 이 속공이라는 시스템은 이해를 하고 계시나요? 속공이라는 시스템? 팀 속공. 이 속공 시스템은 이해를 하고 계시는 건가, 걸까요? 쉴드님?
그쵸. 이 팀 속공은 자, 이백육십일짜리 팀이 있죠, 여기. 그리고 이백일짜리 팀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게임을 시작하면은 처음에 스킬을 쓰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 스킬을 높은 쪽에 가져가게 됩니다. 이거는 딱 거기까지만이에요. 팀 속공은 딱 거기까지만이야. 거기까지만이고, 팀 속공으로 먼저 스킬 쓰는 팀이 정해진 다음에 이제 개별의 속공에 따라서 평타 순서, 평타의 순서가 정해지는 겁니다. 음. 자, 그럼 여기 팀 지금 제일 높은 애가 육십오죠? 자, 그럼 육십오가 이 팀에서 첫 번째야. 여기는 보면은 칠십삼, 삼십칠, 이십구, 육십일, 육십일. 자, 그러면은 보면은 테오가 제일 높네. 칠십삼으로. 그러면은 얘네가 먼저 스킬을 쓰겠죠? 파이가 스킬을 써. 우리 팀이 맞았어. 그럼 이제 평타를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때 평타를 치는 애가 첫 번째가 테오가 되는 겁니다. 테오가 평타를 쳐요. 그 다음 순서가 육십일, 삼십칠, 이십구, 육십일. 그러면 여기서 육십일보다 높은 애가 있냐 체크하는 거죠. 어, 유신이가 육십일보다 높네. 음. 그러면은 유신이가 이제 테오 다음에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스킬 턴이 왔을 때 스킬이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육십일보다 애들이 다 안 높아. 그러면 두 대 연속 쳐맞고서 스킬 써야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속공이 그만큼 중요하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응? 어? 엥? 이거 어차피 늦게 올라가실 것 같으니까 플라마덱 해도 되지 않을까? 아닌가? 안 될라나? 몰라, 일단 해. 파츠가 많이 후달리네. 그러면은 방덱을 가자.
어, 공성이랑 레이드 파츠는 짱짱하십니다. 좋아요. 음, 이제 속공이 더 필요하다는 점. 음, 속공이 더 필요하다. 자, 근데 이제 속공이 필요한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방어형, 방어형 덱은 속공이 중요하지 않다. 속공보다는 요 아까 이전 분에도 말씀드렸듯이 바피감과 효저가 중요하다. 순수 마덱이 이 덱 말씀하시는 건가요? 쉽지는 않죠. 근데 그렇다고 못 이길 것도 아니다. 멜키르만 퍼지면야 나쁘지 않죠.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총력전이 진행되는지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고급이란 단계에 팀이 세 개를 꾸리잖아요, 실드님. 나의 팀 세 개가 각각 랜덤적으로 팀을, 다른 팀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각각 스무 번씩 싸워가지고 이긴 만큼 점수를 얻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음. 음.
기대하라고.
지금 십팔 라운드의 고급은 이런 덱으로도 가능하네. 음. 그러니까 일 팀이라고 무조건 일 팀을 만나는 게 아니야. 내 계정의 일 팀이 다른 계정의 이 번, 삼 번 팀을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일 번이 일 번 만나고 이 번이 이 번 만나고 삼 번이 삼 번 만나고 그런 거는 아니다. 아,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아요. 돌아가면서 다 싸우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아니, 파이가 이거 좀 아쉽네.
플라마덱을 써야 될 것 같고. 그치, 일 번이 일 번 만난다고 하면 좋지. 좋다. 어지간한 건 다 되겠는데? 합성 여섯 번인가 하면 구세나예요? 그래요? 한번 조져봐야 되겠는데 그거? 이거 근데 제이브 일 초 쓸 거면은 챈스리가 낫지 않을까? 여기 방어 펫이 없네. 그러니까 매라운드 눈치 싸움 개쩔 것 같은데 그거는? 오, 너무 빡센데요 그건? 아, 오성이 없네. 사성도 없네. 까비인 부분이다. 사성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세 개, 아, 여덟 개. 아, 조금 모자라네요. 아쉽다. 그래도 착실하게 하고 계시네. 이거 천장 칠 정도면 일곱 번 더 하면 되네. 음, 좋아요. 어, 근데 강화 안 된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와우, 무친. 에이, 뽑기를 하면 안 되죠. 뽑기 한다고 오성 나오는 거 아닙니다.
전투를 보여주지.
원래 여기에 줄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 제이브 들어가야 되고, 얘는 뭐 그냥 쓰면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방어형이 아니면은 속공이 높아야 돼요. 아까 제가 설명을 해드린 것처럼 속공이 높아야 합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하실 거는 어, 일단 속공이, 속공을 하면서 이제 스탯도 올라가야 되는 개념이에요. 속공만 이빠에 올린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이상의 전투를 보여주지.
그래도 조금 수월하게 하실 거면은 속공을 좀 올리면서 다른 스탯들도 챙겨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속공은 기본이고 나머지는 이제 챙겨야 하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음. 근데 지금 당장은 제가 볼 때 어, 레이드는 그래도 꽤 돌았던 계정인 것 같아요. 세팅을 하면서 어, 잡템은 걸러내고 세팅하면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골드도 많아가지고 음. 애들 세팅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 프리즘 가입 예정이시니까 길드 톡방 들어오시면은 진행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길드 톡방에다가 질문하시면 다들 대답해주니까 음. 아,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구세나 삼, 구세나 마, 마저 확정 지으시고 애들 세팅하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엌오님 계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